와인클럽 하남점 와인랩에서 진행한 글렌그란트 시음회에 당첨되어 하남 스타필드 와인클럽에 다녀왔습니다. 와인클럽 하남점에 올 때마다 느끼는 것이 각 제품들에 대해 진열을 너무 잘해놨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음에 앞서 잠깐 와인클럽 하남점의 위스키를 살펴보면 앞서 대형마트 위스키 추석 선물 세트에서도 많이 말씀드렸던 조니워커와 발렌타인 추석 선물 세트를 포함해서 다양한 발렌타인과 조니워커 라인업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이리쉬 위스키 섹션에는 레드브레스트 12년 12만원, 제임슨 스탠다드와 블랙배럴이 각각 35,800원과 52,000원, 탈리스커 섹션에는 탈리스커 10년 74,800원, 탈리스커 8년 2021 SR 148,000원, 탈리스커 11년 2022 SR 18만원, 탈리스커 디스틸러스 에디션 168,000원, 탈리스커 와일더시 팔리 에디션 137,800원입니다. 글렌리벳 파운더스 리저브 69,900원, 글렌리벳 12년과 15년이 각각 87,900원과 140,800원이고 글렌리벳 18년이 290,800원입니다. 그 옆에 아벨라워 16년 268,800원, 아벨라워 14년 22만원, 아벨라워 아브나흐 24만원, 아벨라워 12년 126,800원입니다. 그 외에도 와일드 터키나 글렌그란트 라인업이 예쁘게 진열되어 있고 눈에 띄는 친구들은 이번에 나온 골든블루 쉐리 26만원, 발베니 14년 캐리비안 캐스크 178,000원, 산토리 가쿠빈 39,800원, 아사히 생맥주 3,000원 정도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시간이 다 돼서 와인랩에 들어가니 정말 글렌그란트의 화사하고 플로럴한 향이 가득 느껴졌습니다. 오늘 시음은 글렌그란트를 포함해서 트랜스 베버리지 브랜드 ambassador로 활동하시는 이미란님께서 각각의 제품들에서 느낄 수 있는 맛과 향을 정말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글렌그란트 아보랄리스는 화사한 꽃과 달콤한 꿀이 지배적이고 약간의 spicy함이 느껴집니다. 전반적으로 finish는 짧은 편이고 사실 NAS 제품이다 보니 글렌그란트의 색감은 담고 있으나 그 느낌을 충분히 즐기기에는 많이 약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조금 더 비싸더라도 글렌그란트 10년을 추천드립니다. 글렌그란트 10년은 뒤에서 설명드릴 18년과 함께 가장 좋아하는 라인업인데 밝고 향긋한 청사과의 싱그러움과 민트의 기분 좋은 finish까지 글렌그란트에서 기대하는 맛의 결을 다 보여주는 위스키라고 생각합니다. 짐 머리 위스키 바이블 7년 연속 수상에 걸맞은 정말 훌륭한 위스키고 가격도 6, 7만원 수준에서 구매 가능한 최고의 daily 위스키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글렌그란트 12년은 글렌그란트 10년의 맛의 느낌과는 많이 대조적인데 좀 더 묵직하고 견과류의 nutty하고 creamy한 맛과 spicy한 맛이 복합적으로 느껴지면서 화사함보다는 밸런스에 좀 더 무게를 둔 위스키입니다. 청사과의 싱그러움보다는 구운 과일의 눅진하고 진득한 단맛이 지배적입니다.
글렌그란트 18년은 글렌그란트 라인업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제품으로 화사한 꽃과 달콤하고 부드러운 꿀향이 정말 풍부합니다. 43도 도수임에도 피니시가 정말 길어서 글렌그란트 10년이 화사함이 파도처럼 밀려오다 스르륵 사라지는 데 비해 글렌그란트 18년은 달콤하고 플로럴한 잔향이 혀끝에서부터 지속적으로 피어나면서 처음 향에서부터 끝맛까지 정말 기분 좋은 위스키입니다. 글렌그란트에서 기대하는 맛과 향의 정수를 보여준다고 생각하는데 이번에 안 사실이 냉각 여과를 거치는 제품이 글렌그란트 아브랄리스 10년, 18년, 3종 제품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지방산에서 느껴지는 nutty하고 크리미한 느낌이 사라지고 향긋하고 시트러스한 맛과 향이 훨씬 더 강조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글렌그란트 15년은 50도 도수에 걸맞은 스파이시함과 긴 피니시가 특징입니다. 글렌그란트 12년이 밸런스에 초점을 뒀다면 글렌그란트 15년은 좀 더 맛의 무게감에 초점을 둔 것 같습니다. 산뜻한 꿀과 바닐라보다는 진득한 캐러멜에 더 가깝고 12년과 마찬가지로 견과류의 nutty하고 크리미한 맛과 함께 버번 위스키에서 느낄 수 있는 스파이시함과 우디한 맛도 함께 느껴집니다. First fill 버번 cask를 사용해서 그런지 전반적으로 선명하고 스파이시한 좀 더 직관적인 진한 맛과 향을 느낄 수 있는데 사실 제가 선호하는 느낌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글렌그란트 21년은 부드럽고 크리미한 견과류와 땅콩 버터가 느껴지는 맛으로 화사하면서도 밸런스 잡힌 느낌이 글렌그란트 12년과 비슷한 결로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12년과는 다르게 진하게 농축된 맛과 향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하나씩 레이어드가 벗겨지면서 기분 좋게 피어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시음에 참석하신 대부분 인원들이 가장 맛있는 제품으로 꼽을 만큼 훌륭한 위스키입니다. 다만 저는 글렌그란트에서 기대하는 맛과 향의 결은 좀 더 밝고 싱그러운 꽃과 청사과의 느낌을 선호해서 그런 면에서는 역시 글렌그란트 18년이 가장 좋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시음회 이후에도 와인클럽 하남점은 잔술로 파는 라인업도 훌륭한데 아쉽게도 맥켈란 15년은 품절이었지만 조니워커 블루라벨이 있어 블루라벨 한 잔 더 하면서 오늘의 음주를 기분 좋게 마무리했습니다.